수특Light 오 강의 칠 번 보자. Exclusive technology, 독점 기술은 can be used, 사용되어질 수 있습니다. 오직 뭐에 의해서? The elite, 엘리트들에 의해서. 어떤 엘리트들이냐면 하고 주격 관계대명사 have access, 그치? 접근을 가지고 있는 엘리트들이. 뭐에 대한 접근이야? To required resources, 요구되어진 자원들에 접근할 수 있는. 그리고 뭐를 가지고 있는? The aptitude, 그 뭐야, aptitude and means, 적성과, aptitude는 적성이지. 적성, 적성과 수단들을 가지고 있는. 뭐에 대한, 그치? 뭐 하기 위한 적성과 수단이야? 혜택을 얻기 위한, from special training, 특별한 훈련으로부터 혜택을 위한 적성과 수단을 가지고 있고 요구되어진 자원에 대한 접근을 가지고 있는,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엘리트들에 의해서만 사용되어지는 게 독점 기술이다라는 거라고. 그렇게 사용되는데 독점 기술은 agriculture requires warmth, 농업이란 건 요구합니다. 따뜻함, rainfall, 강우, 그리고 soil, 토, 뭐, 토양 이런 것들을 뭐야 요구하고 그리고 그러한 것들은, 그치? 앞에 있는 이러한 애들은 are not available for, be available, 이용 가능한데 이용 가능하지 않대. for people, 사람들에게 있어선. 어떤 사람들? 살고 있는 사람들. on high mountains and dry desert, <coughs> 높은 산이나 건조한 사막에 살고 있는 그런 사람들은 이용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거하고 똑같다 이 소리야. 조건이 갖춰져 있다 없다. 그 조건을 갖췄느냐 갖추지 않았느냐 이렇게 된다고. The invention of writing. 그 발명, 뭐에? 글쓰기의 발명은 lead to, 야기했습니다. 이거가 led to, 야기했습니다. The formation of a class. 어떤 계층의 형성을 야기했대. 뭐라고 불리워지는 계층이야? Scribes and elites. 그치? 필경사와 필경사와 엘리트라는, 필경사는 그 뭐 손으로 체크 다시 한번 쓰는 사람들일 거야. 필경사와 엘리트의 그러한 계층의 형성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그 필경사와 엘리트들은 누구냐면 주격 관계대명사 had the necessary time, 그 필수적인 시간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시간과 수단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래. 그 필수적인 시간과 수단이란 게 뭐냐면 뭐 할 시간과 수단? to learn, 배울 시간과 수단. 글쓰기를 배울 시간과 수단을 가지고 있는, 필수적인 시간과 수단을 가지고 있는 필경사와 엘리트들. 그들에 의한 그들 엘리트라는 그 계급의 형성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또 뭘 가지고 있대? Had 여기 동사 일 번, 동사 이 번 계속 이어지네. Who가 아직 안 끝났네. 아이구야. Who가 아직 안 끝났어. Writing and 이렇게겠지? Who had the necessary time and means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또 가지고 있는 엘리트들이래. Access 접근을 가지고 있대. 뭐에 대한? To books 책들에 대한 접근을 가지고 있대. 어떤 책들이냐면 that하고 또 주격 관계대명사지. Were hand copied. 그치? 손으로 필사되어진 수사본이라고 하지. 손으로 복사되어진, 그러니까 손으로 복사해서 쓴 쓰여져진 형용사야. And kept 유지되어지고 있는, 보관되어지고 있는. 어디에서? In libraries libraries 어디서? 도서관에서. Away from 뭐와는 동떨어져서 the general population 그 일반적인 인구, 일반적인 사람, 일반적인 대중으로부터는 동떨어져서 벗어나서 도서관에, 그치, 유지돼 보관되어져 있고 그리고 손으로 필사되어져 있는 그런 책들에 대한 접근 이런 거를 가지고 있는 필경사와 엘리트라는 계층의 형성을 이야기했습니다. 이야기했었습니다. 뭐가? 글쓰기의 개발이 발명이 그렇게 됐다 이 소리야. 저 아마 사 번은 필요 없는 문장이고 사 번은 그대로 넘어가자고. 바로 오 번으로 가서 this 이것은 야기했습니다. 또 a division 그치, 뭐 구분을 야기했습니다. 나눠짐을 구분을 야기했습니다. 뭐의 구분? The population 인구를 into the literate lords and priests. 그치? Literate, sorry, literate 어 학식 뭐야, 읽고 쓸 수 있는 귀족과 문해력이 있는 뭐야, 읽고 쓸 수 있는 귀족과 사제를 with knowledge and power 뭐 뭐를 가지고 있는 지식과, 그지, 지식과 권력을 가지고 있는 문해력을 가진 귀족과 사제들로 뭐였습니다? 구분지었습니다. 그리고 그 귀족과 사제들이란 건 누구냐면 who 주격 관계대명사 ruled 통치한대 over the illiterate common people. 그치, 문맹이지, 문맹. 문맹의 일반적인 평범한 흔한 사람들을 문맹의 평민들을 지배하는, 그치, 그러한 지식과 권력을 가진 문해력이 있는 lords 귀족과 사제들 이런 것으로 인구를 뭐했습니다? 구분지었습니다.
지금 그 다음에 when 뭐 했을 때 technology is new, 기술이 새로운 뭐야 새로운 것일 때 it tends to 그는 뭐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용되어지는 경향이 있다고. Only by the by the elite, 그 엘리트에 의해서만 사용되어지는 경향, 경향이 있습니다. 뭐 하짐에 따라 to increase inequality, 그리고 이것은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결과지. 증가시킵니다. 불평등을 증가시킵니다. 그리고 결국 이것은 증가시킨다. 불평등을. As the years go by, 그치? <clears throat> 계속 지나가다. As the years, 그 해들이 몇 해가 지나감에 따라, 지나가면서, 그리고 the cost, 그 비용이 keeps falling, 계속해서 떨어지면서 it 그것은, 그치? Becomes more affordable, 그치? 그것은 뭐야? 여기서 그 기술은 아까 말한 테크놀로지는 되었습니다. 더 뭐하게 알맞게 되었습니다. Affordable, 알맞은, 사용할 만한, 사용할 사용할 여유가 있는, 알맞게 되었습니다. For everyone, 모든 사람에 의해서. And thereby, 그러므로 more egalitarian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더 여기 있네, 평등하게 되었습니다. 까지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번으로 가보죠.